대표유형 칠 번 평면도형에서 벡터의 내적 유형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에이비와 에이씨의 내적을 구하는 거예요. 근데 에이비 벡터는 요놈인 거 예, 그냥 보이시고요. 에이씨 벡터 역시 요놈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요 사이각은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내적의 정의에 의해서 요 일 번은 그냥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에이비 벡터의 크기. 근데 한 변의 길이가 이라고 그랬으니까 요 크기가 이겠죠? 그 다음에 곱하기 에이씨 벡터의 크기 곱하기 둘의 사이각의 코사인. 그래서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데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놈은 정답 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에이비와 에이비는 여전히 요놈이고요. 그 다음 비씨 벡터의 내적을 구하여라 그랬는데 자, 조심하셔야 될 게 비씨 벡터는 요렇게 생기는 벡터니까 아, 얘네 둘이 이루고 있는 각도 삼분의 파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두 벡터가 이루고 있는 각을 구하려면요, 시점을 일치시키세요. 그래서 요 비씨 벡터를 그대로 평행을, 평행 이동을 해서 여기로 요렇게 가져오는 거죠. 그죠? 그랬을 때 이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은 요 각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벡터 두 개가 이루고 있는 각을 구할 때는요, 예, 예, 시점을 일치시켜 놓고 그 두 놈 사이에 각을 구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당연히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도 삼분의 파이, 여기도 삼분의 파이니까. 그래서 이 경우에는 크기 곱하기 크기, 크기는 여전히 각각 이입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얼마? 삼분의 이 파이인데 당연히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얘네들의 내적의, 예, 내적 결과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됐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요 각도, 두 벡터가 이루고 있는 각을 구할 때 시점을 통일시켜서 생각하면 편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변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할 때 다음을 구하세요 그랬네요. 에이비 벡터와 에이엠 벡터의 내적을 구하래요. 네, 한 변의 길이가 이라고 그랬으니까 자, 선분 에이엠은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에 해당이 되고요. 당연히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한 변의 길이니까 루트 삼이 됩니다. 게다가 에이비 벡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에이엠 벡터는 요놈이기 때문에 이 두 벡터가 이루고 있는 요 사이각은 정확히 삼분의 파이의 반인 육분의 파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왜냐면 얘가 중점이니까. 그렇겠죠? 네, 따라서 이 결과는 뭐가 되냐 하면 에이비 벡터의 크기 얼마예요? 이. 그 다음 에이엠 벡터의 크기 얼마예요? 루트 삼. 그 다음에 코사인 육분의 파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요놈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결과는 삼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에이씨 벡터와 누구? 씨엠 벡터를 보자 라고 했네요. 자, 에이씨 벡터는 요놈이고요. 그 다음에 씨엠 벡터는 요놈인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라고? 예, 시점을 일치시켜서 요렇게 보시면 된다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그대로 갑니다. 요 두 개가 이루고 있는 요 사이각은 삼분의 이 파이인 거 위에 문제에서 봤었죠? 따라서 이놈은 에이씨 벡터의 크기는 이, 그 다음에 씨엠 벡터의 크기는 한 변의 길이 반이니까 일, 그 다음에 코사인 얼마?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요놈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 내적의 결과는 마이너스 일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됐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오인 정육각형에서 에이비와 씨디의 내적을 구하세요. 그랬는데 에이비 벡터는 요놈이고요. 씨디 벡터는 요렇게 표시되어 있지만 얘네들의 시점을 일치시키면 요 에이에프 벡터가 결국 씨디 벡터와 똑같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 한 변의 길이가 오라고 그랬으니까 에이비, 에이에프 벡터 모두 다 뭐가 되고요? 네, 크기는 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정육각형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이렇게 대각선들 그어서 요 각각이 전부 정삼각형 되는 걸 이용하면 된다라고 했으니까 요 사이각 역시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 놈은 크기 곱하기 크기 곱하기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가 내적의 결과임을 알 수가 있네요. 됐죠? 그 다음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육각형 에이비씨디이에프가 있습니다. 두 벡터 에이디와 에이이의 내적 에이디, 에이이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죠. 정육각형이 등장하면 일단 대각선들 그려놓고 보는 겁니다. 요렇게. 그죠? 이 상황에서 우리는 이 에이디 벡터와 그 다음에 에이이 벡터의 내적을 구하면 되는데 요렇게 그려놓으면 요 각각이 전부 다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이 된다라는 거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에이디의 크기는 뭐가 되겠어요? 당연히 에이디의 크기라는 놈은 정삼각형 변 길이를 일직선이 되도록 붙여놓은 것이니까 요 놈은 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대각선들의 교점을 오라고 해볼까?
요 A하고 E를 연결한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정삼각형들의 한 변을 일치시켜 놓은 상태에서 요 꼭지점 꼭지점을 연결했으니까 요때 요 점이 바로 오에프의 중점이 됩니다. 그럼 오에프의 중점이 된다 했으니까 요놈을 M이라고 놓으면은 에이엠이 바로 이 삼각형 에이오에프 정삼각형의 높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엠도 요 정삼각형의 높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에이이 벡터의 크기는 바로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 높이의 두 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한 변의 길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얘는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죠. 됐죠? 게다가 이 두 벡터가 이루고 있는 요 사이의 각의 크기는 요거가 육십 도잖아요. 근데 정확히 반을 나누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왜냐하면 요 위에 방금 위에서도 봤던 내용입니다. 삼각형 에이오엠과 삼각형 에이에프엠이 합동이기 때문에 요 각과 요 각이 서로 같은 걸 알 수가 있어서 요 하나의 각은 육분의 파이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결국 이 내적의 값은 얼마가 되냐면요. 크기 곱하기 크기 곱하기 코사인의 사이값 육분의 파이인데 요놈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결국은 사 곱하기 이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 되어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 나면은 사, 삼, 십이가 정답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간단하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이백육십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에이비가 십오인 삼각형 에이비씨에 내접하는 원의 중심을 I라고 하고 I에서 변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라고 하자. 근데 비디가 팔일 때 비에이와 비아이의 내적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죠? 원에 어쨌든 이 세 변이죠. 삼각형의 세 변이 원의 접선과 같습니다. 따라서 항상 접선이 등장하면 원의 중심에서 접점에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걸로 배웠고요. 그 다음 중학교 때 배운 지식을 활용하면 비디가 요 길이가 팔이라는 것은 결국 요 길이도 팔입니다. 왜냐하면 이 둘 다 접선의 길이기 때문에 접선의 길이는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에 대해서 접선의 길이는 항상 똑같다. 중학교 때 배웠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도 팔이 돼요. 자, 이러한 정보 하에서 얘의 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사실 이 내적은 결국 비에이 벡터의 크기 곱하기 비아이 벡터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요 두 놈이 이루고 있는 요 사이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 이게 내적의 정의이긴 한데요. 내적을 설명을 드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 내적의, 내적이라는 것은 하나의 벡터가 다른 벡터의 방향 쪽으로 얼마나 큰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 기하학적인 의미가 뭐냐 하면 이 비에이 벡터를 기준으로 본다면 비에이 벡터의 크기에다가 이 비아이 벡터가 비에이 벡터 방향으로 미치는 영향의 크기를 곱해준 거와 똑같다. 그런데 이 비아이 벡터가 비에이 벡터 방향 쪽으로 미치는 영향이라는 것은 이 비아이 벡터의 종점인 I에서 비에이 쪽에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요 점을 H라고 한다면 얘가 미치는 영향의 크기는 B에서 H까지의 크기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벡터의 기하학적인 의미는 결국 요 비에이 벡터의 크기에다가 비에이치 벡터의 크기를 곱한 놈이 뭐가 된다? 바로 두 벡터의 내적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정의 자체는 이렇지만 이 사이각을 구해내는 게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죠? 다만 물론 사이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구해낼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것도 비아이라는 길이를 모르기 때문에 비아이라는 그 길이를 미지수로 이용을 해서 코사인 세타를 나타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코사인 세타는 비아이분의 팔이 되는 거니까. 비아이의 길이분의. 맞죠? 뭐 어쨌든 요 놈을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에는 내적의 기하학적인 의미를 딱 이용을 해서 아, I에서 비에이 벡터 쪽에 수선의 발을 내린 다음에 비에이치 크기에다가 비에이의 크기를 곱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문제를 푸는 게 훨씬 빠르고 쉽습니다. 됐죠? 그런데 비에이의 크기는 십오라고 그랬으니까 간단합니다. 요 벡, 저 뭐야, 벡터의 내적은 십오 곱하기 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백이십. 요 놈이 정답이 됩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삼각형 오에이비에서 변 에이비를 삼 등분하는 점을 각각 피큐라고 할 때 요거 문제가 잘못됐습니다. 에이피와 에이큐 벡터의 내적이 아니라 오피와 오큐 벡터의 내적으로 바꿔야 맞습니다. 자, 이렇게 바꾸시고요. 요때 오피, 오큐의 내적을 구하시오라는 게 문제네요. 자, 이 피큐가 에이비의 삼 등분점이니까 오피 벡터를 오에이 벡터와 오비 벡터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편의상 오에이 벡터를 그냥 small a 벡터, 오비 벡터를 small b 벡터라고 둔다면 배운 것을 활용하여 오피의 벡터는 이게 결국은 일 대 이 내분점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삼분의 이오에이 플러스 오비 벡터로 바꿀 수가 있고요. 오큐 벡터는 거꾸로 이게 이 대 일 내분점이니까 삼분의 오에이 벡터 플러스 이오비 벡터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네. 그렇다면 요 놈을 이용해서 음? 오피, 오큐의 내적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놈은 자, 이 오에이도 이제 A로 바꿔 쓸게요. 삼분의 이 A 벡터 플러스 삼분의 일 B 벡터가 되는 거고요. 요 놈의 내적, 그 다음에 삼분의 일 A 벡터 플러스 삼분의 이 B 벡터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건 그냥 전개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구분의 이, 자, A 내적 A는 A 벡터 크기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 요거는 삼분의 이와 요놈이니까 구분의 사 A 내적 B, 요놈은 구분의 일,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역시 A 내적 B, 그래서 구분의 오의 A와 B의 내적이 되고요. 그 다음 요렇게 곱하면 당연히 구분의 이의 B 벡터 크기의 제곱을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삼이라고 그랬으니까 A 벡터 크기도 삼의 제곱하면 요놈이 구가 돼서 요놈은 누가 남아요? 이만 남고요. 근데 요거부터 계산할게요. 역시 B 벡터 크기의 제곱도 구니까 이만 남고, 자, 구분의 오에 얘네들의 내적만 구하면 돼요. 누구? A 벡터와 B 벡터. 근데 얘네들의 내적은 A 벡터의 크기 곱하기 B 벡터의 크기 곱하기 예, 요 각의 코사인 값인데, 정삼각형이라고 그랬으니까 당연히 삼분의 파이겠죠? 그래서 코사인 값은 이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요놈은 사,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없어지죠? 플러스 이분의 오니까 결국은 이분의 십삼이라는 내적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네요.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엔 또 내분점을 나타내는 벡터, 요놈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내적을 구해줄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됐지? 넘어갑니다. 그 다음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 꼭지점 C에서 선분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씨에이와 씨에이치의 내적의 값을 구하세요. 조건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가조건 보면 점 H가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에이비와 에이씨의 내적이 사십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도 요 내적의 의미를 잘 보면 에이비 벡터는 이놈이고 에이씨 벡터는 이놈입니다. 따라서 이 둘의 내적을 기하학적으로 본다면 이 에이씨 벡터의 종점에서 에이비 벡터 쪽으로 내린 수선의 발이 H잖아요. 그렇다면 이 에이씨 벡터가 에이비 방향으로 영향을 미치는, 미치는 영향의 크기는 에이에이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에이치의 크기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에이비와 에이씨의 내적이라는 것은 에이에이치 길이에다가 에이비의 길이를 곱한 놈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즉, 에이에이치의 길이에다가 곱하기 에이비의 길이를 곱한 놈이 바로 사십이 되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런데 이 에이에이치가, 에이에이치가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한다라고 했으므로 이 에이에이치의 길이는요, 당연히 오분의 이의 에이비의 길이와 똑같습니다. 따라서 거기에다가 에이비를 곱해줬다면 요놈의 제곱이 되는 거고 요놈이 사십이 되는 거니까 결국 선분 에이비 길이의 제곱은 요거 곱해주면 얼마 돼요? 이놈의 이분의 오 배니까 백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당연히 양수니까 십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렇다면 에이비의 길이가 십인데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삼십이라고 그랬죠? 결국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을 에이비로 봤다라면 높이는 씨에이치가 되는 거니까 요놈이 삼십이라는 얘기죠. 근데 에이비의 선분의 길이가 십이니까 아 결국 씨에이치 선분의 길이가 육이 되는 걸 금방 알아낼 수 있습니다. 됐지? 그러면 이제 씨에이와 씨에이치의 내적을 보는 건데, 자, 씨에이와 씨에이치의 내적은 네, 결국 요거거든요. 요거. 요렇게 본다라면 요 둘의 내적을 또다시 기하학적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A에서 씨에이치 벡터 쪽으로 내린 수선의 발이 또 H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 두 벡터의 내적은 씨에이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씨에이치의 길이에다가 예, 이 씨에이 벡터가 씨에이치 방향으로 영향을 미치는 크기, 즉 요 씨에이치가 되죠. 요 씨에이치가 두 번 곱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 내적이 결국은 씨에이치 선분 길이의 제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놈이 육이니까 여러분 육의 제곱해서 정답은 삼십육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예, 그 내적의 기하학적인 의미, 그죠? 예, 한 놈을 다른 놈의 수선의 발을 내려서 그 수선의 발까지의 길이와 원래 기준되는 벡터의 크기를 곱한 놈이 내적이 된다라는 거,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됐죠?